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헤쳐 볼 이야기는요. 어, 최근 방산업계를 정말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그 소식입니다. 바로 일본의 호주향 군함 수출권인데요. 이게 이 차 대전 이후 최대 규모라고 하죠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계약인지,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또 우리 한국 조선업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까요? 자, 먼저 이번 계약 내용부터 좀 짚어보죠. 일본 미츠비시 중공업, 호주의 그 모가미급 호위함 열한 척을 수출한다.
네, 미쓰비시죠.
육십오억 달러 규모라고요? 와, 우리 돈으로 팔조 원이 넘네요.
그렇습니다. 이게 단순 액수만 큰 게 아니고요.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. 호주가 사는 게 기존 모가미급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, 성능을 확 올린 그 업그레이드 모가미급 공일 에프에프엠이라고 부르는데요. 핵심은 그 수직 발사 체계 브이엘에스라고 하죠. 이게 열여섯 셀에서 서른두 셀로 딱 두 배가 늘었어요.
두 배나요? 와.
그러니까 미사일을 훨씬 많이 실어서 공격력, 방어력 다 잡겠다는 거죠. 그리고 항속거리도 일만 해리. 엄청 길죠?
만 해리면 거의 뭐 지구 반바퀴 아닌가요?
그렇죠. 그런데 승조원은 또 구십 명으로 줄였어요. 최첨단 스텔스 함정입니다. 아, 그리고 토마호크 미사일 발사 능력까지 갖췄어요.
토마호크까지요? 이야, 정말 강력한데요? 근데 경쟁이 엄청 치열했다고 들었거든요. 독일, 스페인, 또 우리나라도 있었잖아요.
맞습니다. 쟁쟁했죠.
근데 일본이 이걸 어떻게 따냈을까요? 음, 기술력만 가지고는 좀 설명이 안 될 것 같은데요.
아, 정말 중요한 지적이십니다. 기술력 외에 정말 결정적인 요인이 있었어요. 그게 바로 일본의 국가적 통합 전략입니다.
국가적 통합 전략이요?
네, 일본 정부하고 미쓰비시 같은 핵심 기업, 관련 부처가 다 참여하는 고 관민합동위원회, 이걸 만들어서 말 그대로 총력전을 펼친 거죠.
아, 정부랑 기업이 완전히 한 팀으로 움직였군요.
그렇죠. 특히 그 쿼드 있잖아요. 미국, 일본, 호주, 인도. 이 안보협력체 틀 안에서 미국과의 동맹을 엄청 활용했어요. 호주를 설득하는데 이게 주요했죠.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방위장비 수출 규제를 조금씩 풀었거든요. 그 방위장비 이전 삼원칙이라는 거, 이런 정책 변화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.
와, 정말 치밀하게 준비하고 움직였네요. 어, 반면에 우리나라는 좀 아쉬운 결과였어요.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 둘 다 참여했는데.
네, 맞아요. 그 부분이 참 안타까운데요. 우리는 현다하고 한화가 각자 다른 버전의 대구급 호위함을 제안했어요.
아, 따로따로요?
네, 그러다 보니까 힘이 좀 분산된 거죠. 사실 대구급도 성능은 정말 좋거든요. 특히 천안함 피격 이후에 생존성을 엄청 강화했고 미 해군 무기랑 호환도 잘 되고 또 빨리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는데 네, 일본처럼 이렇게 딱 하나로 뭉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힘이 좀 부족했달까요?
그런데도요?
그래서 결국 스페인이랑 같이 일 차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.
아, 결국 배만 잘 만드는 게 다가 아니었네요. 어떻게 파느냐, 이 전략이 중요했던 거군요.
그렇죠. 국가적인 전략 부재, 이게 좀 뼈아픈 교훈이죠.
정말 단순한 무기거래 이상이네요. 이건 뭐 외교전에 가까운데요. 지정학적인 의미도 상당히 크겠어요.
물론입니다. 이건 그냥 호주가 배 사는 게 아니고요. 그 배경에는 중국의 군사력 확장, 이걸 공동으로 견제하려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큰 그림이 있는 거죠.
아, 중국 견제 목적이군요.
네. 호주가 지금 해군력을 엄청 키우고 있거든요. 주력 군함을 현재 열한 척에서 스물여섯 척까지 늘리려고 해요. 이번 일본과의 계약은 미국을 포함한 그 쿼드 동맹을 더 단단하게 묶어주고 이 지역 안보 균형에 직접 영향을 주는 결정입니다. 그래서 당시 일본 방위상이 양국 안보 협력의 중요한 단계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요.
그렇군요. 근데 이렇게 큰 프로젝트면 항상 위험 부담 같은 것도 있지 않나요? 우려되는 점은 없을까요?
네, 몇 가지 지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가장 큰 건 뭐랄까, 일본이 이 정도 규모의 방산 수출 경험이 사실 별로 없다는 거예요.
아, 경험 부족이요.
네, 주로 자국 해상자위대 배만 만들었으니까요. 해외 고객의 까다로운 요구를 다 맞추고 이 복잡한 사업 관리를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는 거죠. 또 열한 척 중에 팔 척은 호주 현지에서 만들기로 했거든요. 근데 호주 조선소 능력이 과연 충분한지, 또 기술 이전 과정에서 뭐 비용이 더 들거나 일정이 늦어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
그렇군요. 리스크도 만만치 않네요. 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. 이번 일본의 성공 사례, 이게 우리 한국 조선 그리고 방산업계에는 어떤 메시지를 준다고 봐야 할까요? 우리가 뭘 배워야 할까요?
가장 명확한 교훈은 역시 그거죠. 원팀 전략의 부재. 일본은 정보랑 기억이 완전히 하나처럼 움직였는데 우리는 내부 경쟁하느라 힘을 합치지 못했잖아요.
네, 그게 제일 아쉬웠죠.
다행히 그 이후에 현대랑 한화가 해외 수주 같이 하겠다고 엠오유를 맺었다고 하니까 뭐 변화의 시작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.
네, 그건 다행이네요.
근데 이걸로 만족하면 안 되고요. 이번 계약은 일본 방산업 기술력이나 국제적 위상이 정말 많이 올라갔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도 단순히 기술 개발, 품질 이것만 볼 게 아니라 아, 지금 국제 정세가 엄청 빨리 변하잖아요. 이런 속에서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어떻게 맺을 건지, 또 정부 차원에서 얼마나 강력하고 일관되게 지원할 건지 이런 시스템 마련이 더 시급해졌다고 봅니다.
네, 결국 기술력과 함께 국가적인 전략 그리고 외교 역량까지 모두 결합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오늘은 일본의 호주향 모가미급 호위함 수출이라는 이 메가딜을 통해서 어, 글로벌 방산 시장의 어떤 역학관계, 또 전략적인 중요성, 그리고 우리 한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이 계약이 앞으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보 구도나 세계 방산 시장에 어떤 또 다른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좀 유익한 통찰을 드렸으면 좋겠네요. 다음 시간엔 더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